예, 지금 시간 12시 31분을 가르치고 있네요. 일단 현장을 보시죠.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교통센터 앞입니다. 예, 주정차가 제대로 이루어진 걸까요? 이 태극기는요, 지금 정상으로 걸렸습니다. 제 취재 후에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한번 경찰관님들에게 이게 정상적인 주차인지 정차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찰관님, 혹시 여기 마포 3번, 2번 뭐 이 차량들이 이게 정상적인 주차하고 있는 건가요? 정상적인 주차예요?
그러면 어디다 대요?
그럼 어디다 대냐고요?
네.
예, 이 건물도 이게 정상적인 건가요?
네.
예, 그 건물은 정상적이고요. 예, 그럼 어디다 대냐요? 예? 우리는 어디다 대요? <laughs> 그럼 어디다 대냐는 거요? 어? 여기가 이게 경찰이라 이거요. 이상민 행안부 장관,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? 상민 씨가 책임지라 이 얘기 같아요. 어? 이상민 씨 책임지십시오. 예. 이상민 씨 딱 걸린 양반이요. 이 양반 일복이 터진 양반이요. 어? 윤석열 대통령 일복이 터진 분이라니까. 예. 복 받으신 겁니다. 일복 많은 거. 존경합니다. 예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도 라면 먹어야죠. 안녕히 계십시오.